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 종목 에코프로비엠 가지고 왔고요. 아무래도 최근 큰 상승 이후 지루한 횡보 구간에 최근 하락으로 인해서 주주분들이, 에코프로 주주분들이 많이들 걱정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야기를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보시게 된다면 최근 지수가 흘러내리면서 지수를 받쳐주던 핵심 섹터인 이차전지 종목들 자체가 전체적으로 힘을 쓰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걱정이 되실 텐데, 하지만 아직까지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점 제가 미리 이야기 드리겠고요. 현 시점 에코프로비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제가 차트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먼저 드릴 텐데요. 우선은 지지가 가장 강하게 일어날 수 있는 라인인 십팔만 원대까지는 가격 자체에 대한 조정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목 자체에 대한 악재가 아직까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이 이십만 원에서 십팔만 원대 사이에 지지가 분명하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 십팔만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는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 평단가를 낮춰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저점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확실히 이야기 드릴 수가 있느냐. 제가 앞으로 삼월 중에 미국을 중심으로 중국과 한국의 큰 변화를 가져올 핵심 재료에 대해서 미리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 자체는 제가 말씀드린 지지라인 가까이에 왔을 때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평단가를 낮춰 가시고요. 아직까지 매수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 시점에 신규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일 차적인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아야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 텐데요. 제가 말씀드린 삼월 중 재료가 터지기 전까지는 이월 중에 상승할 수 있는 폭은 삼십만 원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평단가가 낮으신 분들이라면 익절을 하시는 게 좋으실 수도 있고요. 중장기 투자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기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삼월 중에 발표될 이 핵심 재료가 발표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추가적인 수익을 노려보실 수 있습니다. 삼월 중에 발표가 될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충분히 삼십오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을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리해둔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이 차 전지 시장 전망과 핵심 일정들 모두 정리해 두었고요. 삼월 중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삼월 중에 발표가 진행될 작년 대비 이백사십 퍼센트에 대한 실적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확인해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모두 확인하고 현 시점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이 차 전지 시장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핵심 일정들이 변경되거나 아니면 발표 예정인 부분에 대해서 수정하거나 변경이 될 경우에 따른 각기 다른 시나리오에 따라서 핵심 전략들과 손절가, 목표가까지 모두 디테일하게 제가 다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이 자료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발로 뛰면서 확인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자료는 다른 곳에선 당연히 확인할 수가 없으시고요. 확인을 위해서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에코프로비엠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한 분 한 분 다 직접 확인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아무래도 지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힘들어 하실 부분이 종목 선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 개장 전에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과 보통 한 달에 두 종목 정도 매수하게 되는 스윙 종목들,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발송해드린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스윙 종목들은 얼마나 보유하면서 지금 수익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제가 명확하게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쓰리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 시가 매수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뿌리오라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딱 등록이 되어 있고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개인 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지금 문자 발송 결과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보내드렸던 시간 전부 다 확인이 되시죠? 장전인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미리 보내드렸고요. 문자 주셨던 백칠십팔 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체크해서 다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매수가 진행된 종목이 총 두 가지로 하이비전 시스템과 신스틸, 그리고 제가 어제 매수하고 상한가 도달 이후 홀딩하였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에 대해서는 오늘 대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확인해 보신다면 제가 어제 삼십 일 장 전에 보내드렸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상한가까지 홀딩 유지한다고 제가 미리 이야기를 다 드렸죠. 그리고 오늘 제가 대응하실 수 있게 목표가도 전부 다 설정을 해드렸고요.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먼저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너무나도 아쉽게 저희가 매도를 했는데 상한가까지 들어간 모습이 보여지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재작년 말에 이때 물량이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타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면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사이에 저항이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이만 삼천오백 원에 우선은 매도를 하고 단타 관점에서 대응을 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이만 삼천오백 원 이 부근에서 저항이 확실히 나와준 모습은 확인이 되고요. 오늘 시가 매수 이후 저희가 수익이 약 십사 퍼센트 가까이 났었죠. 십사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마무리한 종목이고요. 신스틸에 대해서도 확인해 볼 텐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삼천팔백 원에 드렸고요. 목표가는 사천백오십 원까지, 그리고 손절가 삼천육백팔십 원으로 제가 손절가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손절가에 닿지 않고 그대로 슈팅이 나와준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신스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삼천팔백 원에 매수를 해서 천백오십 원까지 보신다면 약 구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을 제가 매일같이 잡아드리고 있고, 지금 좀 궁금해하실 어제 매수했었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목표가 사천백 원까지 잡아드렸죠. 사천백 원 여기까지 잡아드렸고요. 어제 매수했었던 가격을 보신다면 시가 매수라고 당연하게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시가 매수 진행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못해도 다들 오늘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보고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단타 같은 종목은 확실히 비중 털어낼 땐 털어내고 길게 가져가지 않으면서 현금 확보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확실한 종목으로 빠르게 들어가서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가장 힘들어하실 종목 선별에 대해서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거기 때문에 숫자 오 번 적으셔서 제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모든 거 제가 빠짐없이 다 챙겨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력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스윙 종목들도 지금부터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아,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